네, 여러분 이런 식으로 아침 기상 시간, 밤잠 들어가는 시간 이렇게 크게 두 축을 처음에 세워두셔야 돼요. 이것도 지금 이렇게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그냥 이렇게 내가 이렇게 세워보는 거예요. 요게 지금 사실은 되게 중요한 고정축이거든요. 우리의 스케줄에 있어서 중요한 고정축이고, 물론 이 고정축은 앞뒤로 플러스 마이너스 30분 이 정도의 융통성은 가지고 운영을 해야 되고, 때에 따라서는 뭐 1시간 정도의 범퍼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이거를 내 마음속에 아침 기상 시간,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, 그리고 내 마음속에 우리 아이 마감 치는 시간, 그러니까 밤잠에 눕히는 시간. 왜 밤잠을 그냥 취침 시간이라고 호칭하지 않았냐면 밤잠으로 들어가는 시간, 그러니까 우리 아기를 눕히는 그 시각대를 의미해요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세워두셨다면은 제가 코어 몸통을 그릴 건데요. 하루에 이렇게 그려놔 보세요. 그러면 여기서 사실은 우리가 고정축, fixed point를 가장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사실은 요 1번 고정축 그리고 2번 고정축 이 두 개는 거의 동급으로 중요하고요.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뭐냐라고 하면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낮잠 1이고 두 번째는 커트라인이에요. 낮잠 커트라인. 네, 이게 중요해요. 그래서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 그 다음으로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할 고정축은 바로 이거예요. 2, 3, 4. 네. 그런데 이 세 번째 커트라인 낮잠 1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한 5, 6개월 이후부터 더 주의를 기울이시면 좋아요. 그러니까 정말 신생아 시기 뭐 3개월 이전에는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생각하시고, 아, 이런 것도 있구나. 그래, 어차피 내가 뒤로 나아갈 거니까 이것도 내가 주의해서 운영하면 좋겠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.